안녕하세요. 서예 천자문 쓰기 해서 행서 육십 번째 시간입니다. 음, 오늘 쓸 거는 음, 기집분전하고 역취군영이라 네, 여덟 자 음, 해서 먼저 쓸게요. 이미기. 이건 참 약자로 많이 쓰는데요. 예, 오랜만에 원래 자대로 이미기 몰지 무덤분 무덤분 법전 또역 꼴취 취합하다 할 때 취, 무리군 보리역. 이렇게요. 기집분전 역취군영. 음, 여기 그 요 분자는 분은 삼 분 오전을 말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삼 분이라는 거는 음, 삼항, 삼항오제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죠. 예, 여기 그 삼항오제 오제의 책을 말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음, 삼부, 삼황이니까 복희, 신농, 황제 이렇게도 가리키지만 천황, 지황, 인황이라고 그렇게도 예, 얘기도 한다고 해요. 그리고 오제는 소호, 전욱, 제곡, 제욱, 음, 재순 이렇게 오, 오제를 가리키는데 뭐 구구도 있고 구주, 구주, 구구는 구주에 관한 책, 팔색 그거는 팔계에 관한 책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미 삼 분과 오전을 다 모아놨다. 그리고 또한 음, 취합했다. 음, 무리군 영제를, 그쵸. 그러니까 책으로도 이미 갖다 모아놓고 영제도 모아나왔다. 근데 여기에서 음, 그 삼 분 오전을 모아놨기 때문에 그, 그 외에 여기 뭐 아까 말한 구주 이런 책이나 팔경은 다 큰 책 안에 다 포함이 되니까, 예, 경서나 뭐 백, 뭐, 뭐 백과서 이런 거를 말하지 않은 것은 음, 이 삼 분 오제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생략을 한 것 같다고 왜 이렇게 써 있네요. 음, 한문이 참 어려운, 어려워요. 어렵죠. <laughs> 그 해석을 잘못하면 옛날에 음, 그 한문학과 이제 다녔던 아는 후배가 그런 말을 해요. 한문이 해석이 참 어렵다니까 정말 어렵다고. 저기 한문을, 아니, 중국어를 전공을 했는데도 이제 어느 날 이제 숙제가 과제가 있어서 과제 해석을 하는데, 그래서 강태공은 이름이잖아요. 대명사인데 이름인데 예를 들면 강태공을 하나하나 낱말 뜻풀이를 하고 있더래요. 자기가 이제 그런 식으로 이 한문이 참 해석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네, 이제 그 요 책에 있는 대로 제 말이 아니라 책에 있는 대로 설명을 해 드리는 거고, 이렇게 배웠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걸 한 거고, 반드시 제 생각일 땐 요거는 제 생각입니다 라고 말을 하거든요. 그렇지 않으면 큰 오해가 되죠. <clears throat> 더군다나 이런 뭐, 뭐 천자문이나 사서삼경이나 이렇게 나와 있는 책들은 많은 그 해석들 단 사람에 의해서, 네, 뭐 한시도 물론이고요. 이렇게 해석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좋은 해설서를 택해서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예, 천자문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가 배웠던 그 책을 위주로 해서 네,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전달을 하는 거, 전달을 하는 네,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괜히 섣부르게 해석했다가 본뜻과 전혀 상관없이 되면 안 되잖아요. 예. 그래서 그러니까 이걸 보셔도 그 관련된 해석서를 같이 보시면서 네, 요 글씨 공부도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요거 한번 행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기, 몰지, 무덤분, 법전, 또역, 취할 취. 요거가 옆에도 있는데요. 붓글씨 할 때는 요 아래도 이렇게 양자도 많이 써요. 네, 군, 뿌리군, 뿌리염. 이렇게 여덟 자. 네. 이미 삼 분과 오전을 모으고, 이미 삼 분 오전, 삼 분 오전을 모으고, 또한 모든, 모든 영재를 취합하였다. 네, 이렇게 여덟 점을 써봤습니다.